자, 안녕하십니까, 망구입니다. 에어클리너와 스파크 플러그를 교체해 주었는데 참고해 보시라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사이드카를 탈거해주고 시트도 역시 탈거해주고요. 연료 탱크도 들어줍니다. 시트 옆에 카울은 살짝만 제쳐주면 되고 탱크를 빼기 귀찮아가지고 망치로 고정시켜 주었습니다. 에어클리너 커버는 나사 9개와 저기 보이는 와이어 요거를 탈거해주면 됩니다. 커버를 열어주면 드디어 에어클리너가 보입니다. 더럽죠? 다음은 스로틀 흡입구 덕트를 탈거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걸리는 배선들이나 부품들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뭐 커넥터 핀을 눌러줘야 되는데 얇은 십자 드라이버 같은 공구 요런 게 필요합니다. 드디어 탈거를 완료했고 저기 throttle body에 오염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천이나 뭐 안 쓰는 옷, 안 입는 옷 요런 걸로 막아주고 진행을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처음 하는 건데 이제 어둡고 매뉴얼 숙지를 안 한 상태로 진행해가지고 시간이 꽤 걸리고 힘들고 아무튼 그랬고요. 드디어 첫 번째 플러그를 탈거했고
이건 뽑았네. NGK CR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오염도가 심하긴 했습니다.
EH.
제가 한 23,000km 타고 이제 교체를 한 건데, 그리고 뭐 걸리적거리는 호스들 이런 부품들도 제거를 해줬고요. 4기통이니까 총 4개입니다. 스파크 플러그가.
장착할 때는 손으로 이제 어느 정도 돌려주고 토크렌치를 이용해 가지고 무조건 반드시 규정값을 맞춰 가지고 조여줘야 됩니다. 너무 약하면은 당연히 이제 풀리게 되고, 너무 강하게 조이면은 뭐 크랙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무조건 토크렌치로 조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공정 작업을 하기 전에 에어 콤프레셔가 있으면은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해주고 진행해주는 게 좋습니다. 스파크 플러그도 역시 빼기 전에 이 바람으로 이물질을 제거해줘야 되고, 드디어 4개 전부 탈거했고 다시 이제 하나씩 조립을 장착을 시켜줍니다. 야밤에 삘 받아가지고 갑자기 작업을 진행했는데 절대 이렇게 저처럼 이제 어두울 때 밤에 진행하지 말고 밝을 때 아니면 밝은 환경에서 꼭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작업 공간이 잘 안 나와가지고 공구를 잘 준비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4개 전부 장착해 주었고 이제 역순으로 조립을 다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할 때 뭐 부품이나 이물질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고요. 그리고 요 에어 클리너 케이스 밑에 throttle body 이제 실이 두 개가 있는데 상태를 원래 확인을 해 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매뉴얼상 교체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까먹고 덮어버려 가지고 그냥 다음에 확인하는 걸로. 그리고 뭐 다른 쪽 뭐 와셔나 실은 웬만하면은 새 거로 교체해 주는 게 좋고요. 얼마 안 하니까. 그리고 저 에어클리너 나사들 요 잠그는 토크가 엄청 낮기 때문에 고성능 전동 드릴은 사용 자제를 좀 해야 되고요. 자, 이제 커버도 덮어줍니다. 그리고 놓친 게 없는지 잘 확인하고 덮여야 됩니다. 아니면은 다시 빼가지고 또 확인을 해야 되니까. 자, 이제 다 tapping 나사들을 껴주고 연료 탱크 잠그기 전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주었습니다. 잘 걸리죠? 4기통 소리 좋죠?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주고요. 사이드 카울은 제가 다음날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그냥 탈거한 채로 두었고, 그리고 진짜 작업하면서 나사류, 뭐 이물질 요런 게 떨어지지 않게 진짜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뭐 스파크 플러그를 뺐는데 뭐 거기에 뭐가 들어갔다 요러면 진짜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아무튼 조심해 주시고, 저도 이제 정비 초보인데 적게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차근차근 매뉴얼 확인하면서 작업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